<clears throat> 아기베리입니다. 제가 오늘은 진짜 액괴로 물액괴 만들어 볼 거예요. 만들었는데 손에 안 묻습니다. 좀 묻네요. 조금. 이만큼 한번 묻고 안 묻고요. 그리고 바닥에도 안 묻습니다. 이거를 진짜 엄마, 아 어떡해. <laughs> 너무 잘 흘려가지고 물처럼 잘 흘러가지고 이렇게 하신 다음에 이거를 촤라락 이렇게 빼내실 수가 있어요. 이거 오늘 만들 거고요. 완성작이었습니다. 다 했고 완성할 건데 준비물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일단 진짜 액체 괴물, 이거 제가 담아놓은 거예요. 진짜 액체 괴물 이 정도 할 거고요. 진짜 액체 괴물, 잠시만요. 진짜 액체 괴물이랑 물, 전자레인지가 필요합니다. 진짜 액체 괴물은 구입하셔야 됩니다. 따로 따로 꼭 구입하셔야 되고요. 이거 제가 오늘 새로 산 거라. <laughs> 물, 전자레인지. 네, 이제 만들어 볼게요. 먼저 물액개에다가, 이거 중요해요. 거의 한 2배 정도의 물을 넣고요. 통이 아닌데 이게 통이 또 너무 안 되면 전자레인지에서 터져버려가지고 좀 큰 걸로 준비해주세요. 제 거 너무 작아요. 통을 좀 더 큰 거 준비해봤고요. 옮겨 담을게요. 여기다가 진짜 액체괴물 넣을 거니까 여기다가 넣고 보관할게요. 그리고 이제 여기에다가 섞을 것으로 같이 섞어주세요. 제가 섞을 것이 없는 게 아닙니다. 좀 더 있는데 이걸로 해보는 거예요. 진짜 도구 세트 2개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해하지 마셨으면 해서요. 잘 해야 되니까 이거를 이렇게 좀 섞어주세요. 좀 진짜 액체괴물을 조금 뭉개주세요. 그래야지 같이 뭉치게 되니까 여러분께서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자리를 제가 자주 바꿔요. 그런 점 양해 부탁드려요. 플라스틱으로 하시면 플라스틱 통이 녹이실 수가 있어요. 특히 이 통에 저번에 제가 했다가 망쳤거든요. 완전 녹여가지고. 그러니까 여러분 양해 부탁드리고 했는데 진짜 그게 아닌 것 같다. 물처럼 좀 부족하다 하시면 물을 조금만 더 넣으셔야 돼요. 조금만 더 안 넣고 너무 많이 넣게 되시면 여러분 진짜 완전 망하게 되세요. 다른 곡으로 꺼낼게요. 좀 불편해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섞으신 다음에 이제 이거를 20초 동안 전자레인지에 돌려주세요. 플라스틱밖에 없으신 분들은 10초씩 나누어서 전자레인지를 보아주세요. 왜냐면 이거 녹으면 바로 정지하셔야 되니까. 20초 하고 올게요. 네, 10초씩 나누어서 해봤는데요. 정말 이렇게 됐어요. 좀 뭔가 뭉칠 듯해요. 참고로 20초 돌렸습니다. 오, 뭔가 뭉칠 것 같아요. 보시면 이런 거, 이런 거. 물과 액체 괴물과 좀 따로 있지만 섞으면 되는 거니까 제대로 많이 섞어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계속 섞도록 할게요. 네, 이거 진짜 완전 물 같죠? 하나도 안 묻어요. 이번 건 진짜 너무 잘 됐나봐요. 그냥 오! 더 잘 흘러. 와, 이번 거 완전 대성공인데요. 네, 이렇게처럼 물기예요. 오해하지 마세요.
그냥 물기 조금 묻어요. 네, 좀 자리를 바꿨고요. 이거는 아까 보여드린 그 초록 색깔 진짜 액괴거든요. 봐봐요. 아무것도 없죠? 아무것도 없죠? 액괴끼리도 안 묻는 그런 거예요. 이게 얼마나 좋은지 아셨죠? 어머. <laughs> 물기가 아주 조금만 묻고요. 되게 깔끔해요. 여러분도 꼭 성공하셨으면 좋겠고요. 어머, 완전 물처럼 흘러가지고. 자, 여기 있죠? 그러면 슈루루 이렇게 흘러듭니다. 네, 여러분도 꼭 성공하시길 바라고요. 구독, 오늘도 구독 꼭, 꼭, 꼭 구독 콕이라고 적혀있고요. 아기베리 구독 콕, 콕, 콕 눌러주세요. 안녕!